자, 오늘은 자산관리 두 번째인데 실습이야, 이번엔. 저번에 지난주에 했던 게 이론이면 이번에는 직접 하는 거로 그렇게 할 거고, 질문을 많이 물어볼 거니까 대답을 해봐. 일단 에스박, 단기하고 장기 중에 위험 어느 게 더 위험해?
단기가 더 위험하죠.
어떤 거?
단기요.
잘 안 들려.
단기요.
단기가 더 위험해?
네. 아, 금리는 장기가 더 위험.
금리가 높다는 게 위험하다는 거야? 덜 위험하다는 거야?
금리는 장기같이 긴 게 더 위험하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 변동될 수 있으니까.
금리가, 크리스, 금리가 어떻게 결정돼?
금리가 높다는 거는 위험률이 더 높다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을 꿰기 위해서 금리를 높게 주는 거지.
에스박,
네.
크리스 말이 금리가 높은 게 위험하단다. 맞냐?
아니, 금리가 높은 거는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금리 높여가지고 그 은행 대출 받아서 뭐 하게 하는 거? 그래서 금리 높을 때는 주식 같은 거 하면 손해인 거잖아요.
예를 들어보자.
네.
똑같은 1년짜리 채권인데 하나는 정부 국채고 또 하나는 듣보잡 회사의 채권이야.
네. 네.
똑같은 1년이야. 어느 게 더 금리가 높겠어?
당연히 듣보잡이 높겠죠.
왜?
리스크가 높으니까.
듣보잡 금리가 왜 높아?
리스크가 높으니까.
그러니까 위험이 크면 금리가 높아야 돼. 됐어?
네. 네.
단기가 위험해? 장기가 위험해?
단기가 위험하겠죠?
짧은 게 위험하다고?
그렇지 않아요?
장기가 위험하지.
크리스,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자, 단기 금리하고 장기 금리하고 어느 게 더 높아?
단기가 더 높지.
짧은 게 높다고 금리가?
아니, 장기가 높지.
에스박,
네.
이해했어?
네.
장기가 더 위험하고 장기가 금리가 높아. 다음 크리스, 채권, 부동산, 주식 중에서 어느 게 리스크가 제일 높아?
주식이지. 그걸 뭘 물어봐. 바보들도 하는 걸.
에스박, 주식 다음은 뭐야?
네. 부동산이요.
부동산, 채권이 제일 위험이 적지. 그래서 수익률 비교하면 단기 채권이 제일 낮아야 되고, 그 다음 장기 채권, 부동산 수익률, 주식 수익률 이런 형태로 되는 게 정상이야.
이게 아주 중요해.
네.
자, 그러면 다음 채권금리를 보는데 단기 채권금리하고 장기 채권금리. 우선 단기 채권금리는 일반적으로 한국은행 기준금리로 하는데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2년 국채하고 비슷한 경우가 많아. 한국은행 기준금리 얼마야? 둘 다 찾아봐. 구글해가지고. 지금 실습이야. 구글에서 찾아봐. 현재 기준금리가 얼마야? 한국은행.
1.25%. 아, 1%에서 1.25% 올렸대요.
자, 그러면 공유를 여러 사람이 할 수 있을 할 테니까 제이박
네.
화면 공유해봐.
어떻게 하는데요?
뭐라고?
어떻게 하는데요, 화면 공유를?
화면 공유 할 줄 몰라?
네.
S박은 할 줄 아냐?
아니요?
저 주문 한 번도 안 써봤어요.
크리스 화면 공유해.
뭐라고?
화면 공유하라고. 자, 한국은행 기준금리 찾아봐.
했어.
구글에서.
1.25%.
자, 이게 단기금리야. 장기금리 찾아봐. 국채 10년물 장기금리 찾아.
한국은행?
국채라고 그랬잖아.
국채 10년물 장기금리?
그냥 금리야. 장기는 왜 들어가 그게?
한국 거 찾아. 미국 거 말고.
2%,
지금 뭐 보는 거야?
1.84, 1.8, 아니야. 이건 이탈리아.
전부 미국채잖아. 한국 국채를 찾으라고. 한국 국채
2.64.
어디 나와?
아니, 미국이네.
2.1 아니에요?
미국만 나와. 한국은 없어.
다시 올라가.
한국 국채 10년 금리. 이렇게 찾아볼까?
10년물.
한국 국채 10년물 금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 미국하고 비교해서 나온 것 같은데.
1.64요.
이게 언제 거야? 화면 공유 종료해.
2018년 거네? 2018년 거네?
그러니까 종료하라고. 화면 공유.
종료했어.
보여?
음.
자, 몇 프로야?
2.728%요.
아까 단기가 얼마였어?
2.1% 아니었나? 그런가?
자, 이게 수익률이 계속 변하지. 하지만 2.7% 정도 되지, 대충. 1년으로 보면 쭉 오르고 있고.
이걸 실제로 찾을 수 있어야 된다고. 자, 이게 아까 1.2였나? 1.25였나? 이건 아까 2.73이었나? 다음 부동산 임대 수익률 서울 오피스텔 기준 해가지고 몇 프로야 지금? 다 찾아봐. 구글 해가지고.
부동산 임대 수익률이요?
서울 오피스텔 임대 수익률.
아, 그
5%대요.
응?
5%대요.
5%?
4.59%. 얘네 이거 그거마다 다른 것 같은데요?
지역에 따라 다 달라.
네,
대충 5%라고 치자.
네.
5% 안 돼. 4.5% 정도 될 거야. 그 다음에 주식시장 수익률. 이건 어떻게 찾아야 돼? 자, PER가 뭐라고 그랬어? 내가 그 price earning ratio고 내가 그 뭐지?
Price earning ratio요.
재무제표 할 때도 꼭 외워야 되는 게 하나 있다고 그랬지. 왼쪽 자산, 오른쪽 뭐야?
자본.
자본하고 또
부채요, liability.
부채. 그러니까 자산은 자본 플러스 부채니까 그렇게 되고 두 개가 더 있지. 수익하고 비용. 어느 쪽이 수익이야? 그걸 외워야 된다고.
수익 왼쪽.
그걸 외야 그래야 재무제표를 할 수가 있는 것처럼 똑같아. 그 재무 비율도 똑같다고. PER 주가 수익 비율 PER이 price earning ratio인데 price earning ratio는 뭐냐면은 정의가 뭐야?
음.
주가가 위고 주가 나누기 이익이 price earning ratio 아니야. 그러니까 PER가 10이면 10년 이익을 합쳐야 주가만큼 되는 거지. 그러니까 PER가 10인 주식을 사면 10년 동안 번 걸 다 모아야 원금을 찾는다는 게 PER가 10인 개념이고, PER가 예를 들어서 닷컴 버블 때처럼 뭐 90이었다, 100이었다. 그러면 100년을 모아야 그 투자금을 회수를 하는 거지.
그래서 주식시장 수익률은 PER의 역수로 계산을 해. PER 찾아봐. 현재 코스피 주가 수익 비율이 얼마야? 구글에서 찾아봐.
주가 수익 뭐라고요? 비율이요?
주가 이익 비율.
투자 이익 비율?
코스피 PER를 찾아. PER.
코스피 12.7이요. 아닌데 21년인데? 21년 12월에 12.72였어요. 코스피.
자, 보여? 코스피 주가 이익 비율?
네.
네.
통계청에서 매달 발표를 해. 그러니까 지금 2월이니까 1월 거나 1월 게 아마 있을 거야.
저도 코시스 가서 봤는데?
근데 2018년 걸 얘기했잖아, 너는.
19년, 2021년 거요.
2021년 12월
네, 12.7이라 했잖아요, 제가.
코스피가 12.72.
물어봤어요, 지금.
그러면 주식시장 수익률을 1 나누기 12.7 2였나? 그러면 7.9%쯤 되지.
네.
네.
자, 어느 게 제일 높아?
주식이요.
주식시장이 제일 높고 그 다음
그리고 오피스텔.
부동산, 그 다음.
그다음에 이제
장기채, 그다음 단기채.
자, 이게 정상이야, 비정상이야?
정상 아니에요?
항상 이 순서대로 돼 있어야 돼. 이 순서대로 안 돼 있으면은 그때는 뭔가 붕괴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조치를 취해야 돼. 알았어?
네.
자, 그럼 이걸 전부 합쳐보자. 1, 2, 5, 2, 7, 3, 4, 5, 0, 7, 8, 6. 그럼 합계가 1634가 되지?
네.
이 분배를 자산 수익률에 따라서 분배를 하면 돼. 항상. 매년 rebalancing을 하는데 수익률 합이 아까 얼마였어?
34.
16.34였지.
항상. 네.
그리고 단기 채권이 아까 1. 뭐였어? 장기가 얼마?
2.15요.
2.73.
2.73.
373.
부동산이 얼마? 4.5?
4.95.
4.5였을 거야. 주식이 7.82였나? 뭐 대충 뭐 이렇다고 치고 이걸 다 나눠주면 돼.
네.
1, 6, 3, 4 똑같이. 그러면 비율이 나오겠지. 얼만큼 해야 되는지. 계산해봐 다. 단기 채권 몇 프로야?
내가 주식할게.
단기 채권.
주식은
한 50% 되냐?
47.8,
47.8이니까 48%라고 치고 부동산 몇 프로야?
부동산이 부동산 27.5%요.
27.5니까 28 하고 다음
16.7% 장기.
16.7, 17 하면은 단기는 이거 빼주면 되겠지. 얼마야?
7.6%요.
7.6?
나도 네.
8%. 뭐 나중에 1이나 2 많으면 나중에 빼면 돼. 적당히. 이렇게 배분을 하면 돼. 근데 내가 100억이 있다. 그럼 48억은 주식 사고 28억은 부동산, 17억은 장기 채권, 8억은 단기 채권 사는 거야. 됐어?
네.
네.
이게 제일 중요해. 애플을 사느냐 삼성전자를 사느냐 그건 다음 문제라고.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 이거 나누는 게 중요하다고. 왜 그런지 보여줄게. 수시 rebalancing이 필요해. 언제 필요하냐? 우리는 지금 S박은 학사니까 배웠을 거야. 역사상 유명한 3대 버블이 뭐야?
3대 버블이요? 그거 서브프라임 모기지. 아니, 버블? 아, 그거는 그거고.
일본 아니에요?
일본 경제 그거. 그 튤립이랑 아닌가? 튤립 버블 아, 있지 않아요?
역사상 처음 기록된 버블은 16세기 네덜란드에서 발생한
튤립
네, 튤립 버블. 네, 저가 말한 게
튤립 꽃 한 송이에 얼마였는지 알아?
집 한 채 아니었어요?
그때 그 숙련공의 15년 임금이었어. 지금 숙련공이 한국에서 얼마 받냐?
한 300 벌죠.
8천만 원 정도 받나?
네.
대충 뭐 1억이라고 치고 10년 치면 10억, 튤립 한 송이에 10억을 했어.
음.
지금 가치로 따지면. 그게 첫 번째였고, 네덜란드가 그때 잘 나가다가 튤립 버블이 일어난 다음에 망하고 영국으로 넘어갔지.
네.
근데 영국도 버블이 생겼지. 그게 뭐야?
남의 거품.
그게 사우스 시지.
네.
사우스 시 일때도 주가가 왕창 올라가지고 그 니네가 잘 알고 있는 아이작 뉴튼 경이라고 혹시 아냐?
네.
네.
아이작 뉴튼 경이 사우스 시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어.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너무 오른 것 같아서 팔았대.
네.
팔고 났는데 친구들은 계속 갖고 있었고 계속 오르더래. 그래서 다시 샀는데 결국은
떨어져.
망했대.
거의 뭐 90%를 날렸지 그걸로.
응.
그 다음에 발생한 게 뭐야?
미시시피.
그 다음에 프랑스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났어.
네.
사우스시나 미시시피나 똑같아. 사우스시는 동인도 제도에서 독점권, 무역 독점권을 갖는 회사였고, 미시시피는 미시시피강 유역. 그때 프랑스 이 북미 대륙이 남쪽은 프랑스가 가지고 있었으니까 원래 스페인이 갖고 있다, 네덜란드 애들이 갖고 있던 걸 스페인이 뺐고 그걸 프랑스 애들이 뺐고 다시 영국 애들이 뺏어가지고 지금 미국이 독립하게 된 데가 거긴데, 미시시피 강 유역을 개발하고 은 채굴권 이런 걸 갖는 게 미시시피 사였는데 그때 똑같았어. 그때도 버블이 발생했지.
음.
이게 3대 버블이야, 역사상. 최근 3대 버블은 뭐야?
최근 3대 버블 뭐 어떤 거, 뭐 프라임 모기지 같은 거 포함했어요?
가장 최근에 발생한 게 서프라임 모기지 사건이지.
응.
그게 2008년인가 뭐 9년 정도 있었고, 그 전에
난 80년대 일본 거품 경제.
있던 게 이제 닷컴 버블 99년, 그리고 89년도에 있었던 게 일본 버블이지.
아, 맞아요.
이게 근대 현대 3대 버블이고, 근대 3대 버블은 아까 얘기한 튤립, 사우스시, 미시시피 이런 거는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어쩔 수 없어.
일본 버블.
그리고 아무리 이게 뭐 독점이 되고 뭐 이래도 결국은 터지게 돼 있다고. 그래서 보통 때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수익률 계산을 해서 매년 한 번씩 rebalancing을 해주면 돼. 뭐 주식이 계속 오르는데 왜 그걸 잘 오르는 걸 팔아가지고 안 오르는 걸 사냐? 예전에 누가 물은 적이 있었는데 너무 많이 오르면 떨어지게 돼 있다고. 그래서 항상 1년에 한 번씩 해주는데 수시로 할 때가 있어. 언제 수시로 하느냐? 내가 주가는 보지 말라고 그랬지.
그 빠졌을 때? 네.
주가는 볼 필요 없어. 하지만 뉴스는 보라고. 뉴스도 자세히 볼 필요 없고 일면만 보면 돼, 일면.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나
아, 지금 나만 이상하게 들리나?
나도 이상하게 끊겨.
네이버나 어디든 뭐 그런 걸 보고 첫 페이지만 보면 돼. 첫 페이지에 나올 정도로 뭐 주가가 올랐거나 폭락했거나 부동산이 똑같은 형태로 그랬다면 그때는 이제 수시로 해야 되고 rebalancing을. 그렇지 않은 경우 1년에 한 번만 하면 돼. 그 rebalancing
한국 뉴스를 보라는 거야? 미국 뉴스를 보라는 거야? 캐나다 뉴스를 보라는 거야?
어디에 투자할 건데? 캐나다에 투자하려면 캐나다 뉴스를 봐야 되고 한국에 투자하려면 한국 뉴스를 봐야지. 그리고 미국 뉴스는 캐나다든 한국이든 다 나와. 됐어? 자, 이렇게 버블이 생겼거나 아니면 금리 아까 네 가지 금리가 이렇게 일정하게 배열된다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역전되는 경우에는 rebalancing을 그때 해줘야 돼. 오케이?
네.
근데 손해 보고 있는 와중에도 해야 돼요? 주식 엄청 떨어져서?
뭐라고?
더 떨어질 걸 알면서, 그러니까 뭐 주식 안 팔면 되긴 하네.
주식을 안 팔 만큼 현금이 있으면 상관이 없지.
네.
그러니까 이게 일본 주식 버블 때야. 왕창 올랐다가 왕창 떨어졌지. 이때 NTT라고 한국으로 따지면 한국통신 같은 회사가 세계 1위였어. 시가총액이. 근데 뭐 애플 같이 수출하는 회사는 일본에 있어도 시가총액 1위가 될 수도 있어. 근데 NTT 같은 경우는 수출하는 회사가 아니잖아. 내수주잖아.
네.
한국통신 같은 회사가 아무리 잘 나가도 세계 시총 1위가 될 수는 없거든. 돈 받는 게 뻔하잖아. 수출하는 게 아니니까. 근데 그때 시가총액 1위가 NTT였어. 그래서 왕창 빠졌고. 그러니까 이게 떨어졌다 그러면 그때라도 빨리 팔아야 돼. 그래야 이렇게 안 떨어져. 그리고 이게 닷컴 버블 때야. 닷컴 버블 때도 마찬가지야. 이때 PER가 90, 많을 땐 100까지 올라갔어. 100년을 벌어야 살 수 있다는 건데, 근데 100년 벌어서 살 것 같으면 금리가 수익률이 1%라는 건데 국채금리가 그때 1%보다 훨씬 높았을 텐데 그러면 역전된 거지, 수익률이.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일면만 보라고. 뉴스를 다 볼 필요 없고 일면만 보고 금리가 역전됐거나 뭐 주식이나 부동산 뭐 이런 게 왕창 가격 변동이 있다 그러면 rebalancing을 그때 해줘야 돼. 금리 역전되면은 이게 금본위제가 폐지된 다음에 금리 역전된 게 5번 있었는데 평균 1년 정도에서 2년 사이에서 주식시장이 붕괴가 됐어.
그래서 금리 역전되면 주식 비중 줄여야 돼. 그리고 주식뿐 아니라 부동산, 튤립, 어쨌든 뭐 실물이든 뭐든 증권이든 이게 너무 폭등하면은 당연히 줄여야 되겠지, 그거를. 그래서 안 떨어지는 채권이나 특히 단기채 같은 거로 바꿔줘야 되지. 그래서 고퍼 때 일본 같은 경우는 PER가 80까지 올라갔었고 미국 닷컴 때는 PER가 90, 사우스시나 미시시피는 얼마큼까지 올랐는지 모르겠어. 그때는 PER라는 개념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떨어진 게 일본 집가는 3분의 1 떨어졌고 미국 서프라임 때는 40%가 떨어졌어. 그러니까 그 rebalancing을 하는 이유는 오르는 게 계속 오르는 게 아니거든. 너무 많이 오르면 떨어지기 때문에 이만큼 떨어지기 전에 팔아서 그걸 좀 줄이라는 얘기지.
음,
자, 이게 19년 그 뭐지? 1919년에 발생한 게 뭐야? 이때 코로나가 발생했지?
네.
1919년에요?
2019년.
1919년 COVID 19 몰라?
2019년 아니에요?
2019년이죠.
COVID 19 1919년 12월에 중국에서 처음 발생했고
네.
2019년 2020년 3월 달에 저점을 쳤지, 주식시장이.
음, 음.
이때도 단기 증권 금리가 장기보다 더 높았어. 금리 역전됐지.
음.
그러면 당장 주식 비중을 줄여야 돼. 그리고 2007년도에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서 2008년도에 금융위기가 왔고, 그리고 주식 부동산 버블은 7번 있었는데 아까 얘기한 일본 버블, 미국 닷컴 버블, 그리고 서프라임 뭐 이런 식으로 됐지. 주식이 그때 예를 들어서 PER가 90이면은 1 나누기 90 하면 1.1이 된다고. 근데 그때 장기 국채가 6.5%였거든. 그러면 누가 그 주식을 갖고 있겠어? 팔아가지고 국채를 사지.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주식 선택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거 하기 전에 질문 있으면 해봐.
지금까지는 잘 쫓아가고 있어요.
제이박.
전 좀 늦게 오긴 했지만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뭐라고?
저도 늦게 오긴 했지만 네, 듣고 있어요.
크리스 질문.
딱.
이건 지난번에 다 해줬던 거잖아. 다시 복습해 주는 거잖아.
이건 hands-on이지. 직접 찾으라고 그랬잖아. 어떻게 찾는지 알겠어?
그냥 구글 하거나 아니면은 그 다음 가가지고 거기에 치는 거잖아. 근데 그 키워드를 좀 적어줘. 키워드.
자, 지금 녹화 끝내고 다시 보낼 테니까 그 다음에 얘기하자. 오케이?
네.